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눈물의여왕 용두리 편이 시작됐습니다. 빌런 중에 빌런인 모슬이 이미숙의 연기에 먼저 박수를 보내고 싶죠. 아무 감정도 없고 소름 끼치게 차갑고 냉정한 연기는 관록이 있는 배우의 경험이 아니라면 표현하기가 어렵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악역이지만 박수를 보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혜인과 현우가 안타깝게 멀어져 가던 게 더 극적이었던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시 좋은 드라마는 주연 배우들만의 힘으로는 만들어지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홍만대의 몰락이 시작되는 팔 화는 범준의 뜬금없는 퍼즐이 나옵니다. 이전에는 애완용 달팽이 팽순이가 나왔었죠. 이번에는 이천 피스짜리 퍼즐입니다. 명화였는데요. 범준은 아무래도 작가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그런 화두 같습니다. 범준은 이천 피스짜리에서 한 조각을 마지막으로 잃어버립니다. 마지막 조각이 없어져 버려서 절망하죠. 아내인 선화는 그게 큰일이냐고 소리를 칩니다. 복합 리조트 사업에 있어서 그토록 현우가 단도리했던 부지 적합성에 대한 조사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은성의 덫에 결국 걸려버리게 됐죠. 범준을 대하는 아버지 홍만대는 범준을 칠칠치 못한 거의 바보 수준으로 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범준은 살아남기 위해서 그토록 우유부단하고 마음이 여렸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실패와 실패 또 구박이 반복이 되면 수철이의 미래의 모습이 범준이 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아들과 아버지가 참 닮았구나 싶었습니다. 범준은 이번에는 뜬금없이 이천 피스짜리 그림 퍼즐이었는데요. 그림은 코트만의 가족의 일원이라고 하는 그림이었죠. 작가는 왜 이 그림을 가져왔을까요? 그것도 그 중요한 순간에 기업의 대표 아닙니까? 그림을 보면 아버지가 돌아오자 기다렸다는 듯이 식사를 하는 삼남매가 나옵니다. 사랑스러운 눈길로 말에게 먹이를 건네는 엄마도 있고요. 애절하게 자신의 순서를 기다리는 개도 보입니다. 따뜻한 눈길로 가족들을 바라보는 따뜻한 가족의 모습이죠. 가족의 일원입니다. 말도 가족의 일원이고 개도 가족의 일원이라고 하는 의미죠. 귀하지 않은 건 없습니다. 동물이라고 해도 생명은 귀한 거고 같이 희노애락을 같이 한다면 그게 가족이라는 거죠. 그게 빈부와 전혀 상관없이 가족은 서로를 소중하게 여겨야 하는 존재고 그게 가족이고 어떤 잣대나 기준을 가지고 정해서는 안 됩니다. 그게 이 드라마의 중요한 서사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범준의 퍼즐은 완성이 안 됩니다. 조각조각 맞추는 명화가 돼야 되는데 한 조각이 빠져 있습니다. 소용이 없죠. 오히려 그래서 흉해 보이죠. 제 아무리 그럴듯한 그림이라고 해도 가족의 일원이라고 하는 명화가 아닙니다. 그림이 완성이 되지를 않습니다. 혜인이 가족은 재벌이기는 하지만 가족이라고 말하기가 참 어렵죠. 상처난 곳을 어떻게 치료하고 보듬어야 하는지를 모릅니다. 오히려 겉으로 드러나는 상처, 수철이가 어른이 되어서도 자전거 타다가 조금 긁히는 상처에는 호들갑이죠. 그 보이는 상처는 밴드로 붙이면 그만이잖아요.
가족은 마음의 상처를 치료해주는 존재들입니다. 마음이 상처투성인 범자는 늘 내동댕이 쳐져서 천덕꾸러기 신세입니다. 그렇게 가장 아픈 존재죠. 혜인이도 마찬가지죠. 오빠의 죽음이 자신 때문이라고 할 수 없는데 엄마로 인해서 가족들로부터 외면당하고 밀쳐지면서 깊은 겨울벌판에 늘 혼자 서 있습니다. 늘 손을 잡아주는 사람이 그립습니다. 가장 아픈 존재이기도 하죠. 그건 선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들을 잃은 그 억울함과 고통으로 선화는 오랫동안 괴로워하는 걸로 보이죠. 선화도 아픕니다. 남부러울 것 없는 사람들인데 가족이라고 하기에는 겉돌아요. 마치 범준이 마지막 퍼즐을 못 찾아 큰일이라고 하는 것처럼 말이죠. 가족이라고 하기에는 한 조각이 모자랍니다. 그게 어디 있는지 모두가 모르는 것 같죠. 그게 없으면 가족의 일원이라고 하는 그림이 아닙니다. 범준의 그림은 가족이면서 가족의 일원이라고 하기에 마지막 무언가가 빠져있는 그런 가족이라는 거죠. 그래서 모두가 가족이면서도 가족의 일원이 아닙니다. 그 혜인이 가족이 빠져버린, 잃어버린 마지막 퍼즐을 찾으러 가는 곳이 현우 가족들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가족의 마음속에 빠져있는 가족의 일원이 되기 위한 한 조각, 완성된 그림을 찾으러 가는 곳이 바로 용두린 거죠. 그래서 혜인이네와 현우네 가족들은 구성원이 서로 비슷하게 대구를 이룹니다. 아버지 백두가는 동네 이장이면서도 가슴 따뜻하고 그러면서도 소심하죠. 소심하고 무엇인가를 스스로 하지 못하고 주눅들어 살아왔던 범준과 은근히 비슷합니다. 터프하고 왈가닥인 범자는 현우 누나 미선이랑 매치가 되죠. 당당하고 주눅들어 살지 않는 캐릭터가 비슷합니다. 터프하지만 늘 실패자 같고 버림받았다고 살아가는 가장 연약한 캐릭터인 범자죠. 왈가닥이면서도 분수 같고 그러면서도 열정이 넘치는 미선이는 범자를 맡겠죠. 환상의 투톱이 될 것 같습니다. 엄마 선화는 현우의 엄마 봉애랑 매치업이 됩니다. 현우 엄마 봉애는 인생에 대한 연륜과 깊이가 있죠. 두 사부인이 만나는 자리에서 그럽니다. 살아보니까 인생이 긴 것 같아도 그렇게까지 좋고 빛나는 시간이 많지 않았다고 합니다. 삶을 관조하는 자세가 있습니다. 그 짧은 시간에 좋았던 것도 있으니 그것마저도 상처로 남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을 합니다. 아픔과 상처를 대하는 따뜻하고 성숙한 깊이가 현우 엄마에게 있습니다. 어쩌면 혜인이 엄마는 아들을 잃었던 아픔과 상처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모르고 그 자리에 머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혜인이 엄마는 현우 엄마를 통해서 비로소 가족이라는 게 뭔지, 가족의 일원이 된다는 게 어떤 것인지를 알아가고 또 배워가겠죠. 또 아들을 잃었던 그 아픔과 상처에서 또 가족이 주는 소중함과 좋았던 기억들로부터 조금씩 조금씩 회복이 되겠죠.
수철이는 현우의 형 현태를 만나겠죠. 수철이는 자전거 한번 타보지 못한 사람입니다. 하나 남은 아들마저 잃어버릴까봐 엄마 선화가 노심초사였죠. 그래서 자립심도 없고 순진무구 그 자체입니다. 다혜가 떠나버리고 큰 상처까지 안게 됐고 자기로 인해서 집안이 몰락을 하게 됐습니다. 상당히 소심해지게 되고 괴롭겠죠. 그런 또 온실 속의 화초처럼 자란 수철이에게 현태는 금상첨화죠. 권투 도장에 마침 관원도 없는데 수철이가 열심히 현태 도장을 또 도와주지 않을까요? 현태를 통해서 권투도 열심히 배우고요. 수철이에게 좋은 형이 하나 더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아픈 상처는 현태를 도와서 열심히 운동을 하면서 이겨나가겠죠. 온실 속의 화초가 좀 터프해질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혜인이와 연관이 많은 곳이 독일이었습니다. 신혼여행도 가고 병원 때문에 가는 곳도 독일이었고 또 즐겨 찾던 곳도 쉬는 곳이라는 의미가 있어서 좋아했죠. 그런데 혜인이는 그곳에서 현우를 만날 때 그런 말을 합니다. 와보니 현우랑 집에 돌아가고 싶은 생각만 든다고 합니다. 용두리는 현우를 비롯해서 현우의 가족이 있는 곳, 그 집은 혜인이의 또 다른 집이거든요. 집이라는 쉼과 치료가 있는 곳에서 혜인이가 비로소 회복이 되는 거죠. 혜인이가 돌아가는 집은 바로 이 용두리 현우네 집이 되는 겁니다. 용두리로 가는 혜인이 가족은 원래 화려해 보이긴 하지만 가족의 일원이라고 하기에는 빠져있는 퍼즐 같은 구성원들입니다. 사람들이죠. 그 부분을 채워가는 천로 역정과도 같은 길이 될 것으로 보이죠. 이 드라마는 결국 잃어버린 기업을 다시 찾는 게 포인트가 아니고 잃어버린 퍼즐 한 조각이 채워지며 또 찾아가며 비로소 가족의 의미를 찾아가는 것이 중요한 서사가 되겠죠. 그러면서 혜인이 가족의 아픔들이 치유가 되는 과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알림 설정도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십팔 점 오 도였습니다. 또 뵙겠습니다.